패스. 아이고 아이고. 야, 또 감이냐?
이번에 연필도 있어.
버려라 버려. 야, 주워봐.
할 거야? 주워. 내가 버리고 가야 돼.
왜 보자고 했어?
너 요즘 일시 받는 게 요한인지 뭔지 아는 놈 때문이냐?
아, 뭐. 좀 쿨하게 살자. 앞으로 연락하지 마.
야, 배신하면 알지?
오빠, 나 구질구질한 남자 딱 질색이야. 됐어?
이씨. 내가 그 새끼 가만두나 봐라, 어?
걔도 한 주먹 하는 거 같으니까 괜히 건들지 마세요. 한 대 맞으면 더 쪽팔릴 테니까.
나 진짜 빛나한테는 일도 관심 없어요. 그러니까 두 사람 문제는 좀 알아서들 해결하세요.
야, 네 요한이랑 말 섞으면 죽을 줄 알아.
야, 야. 빛나가 장난이 심한 거 아니야?
야, 쟤 건들면 골치 아파. 그 삼 학년 상훈이 형 여친이잖아. 일진으로 유명한. 아이, 저번에는 어떤 얘가 쟤랑 싸웠다가 한 대 맞은 적도 있대. 괜히 여자애들 일에 신경 끄고 그렇게 하자 좀.
야, 이 새끼야.
이 새끼가.
장난으로 던진 돌에 개구리가 맞아 죽는다는 말도 있잖아.
아, 나도 한마디 하고 싶지. 아, 근데 무섭잖아. <laughs> 아, 요즘은 여자짱이 더 살벌해.
야, 꺼져 꺼져. 아이씨, 말하지 말자.
근데 요한이 걔 은근 섹시하지 않아?
그러긴 해. 응.
근데 성질이 걔 사포네.
그것도 맞아.
하긴. 근데 가오가 받쳐주니까 내가 봐준다. <laughs>
야, 너 근데 상훈 오빠랑은 헤어진 거야?
야, 정리할 것도 없어. 원래부터 내 취향 아니거든? 그냥 보디가드로 찜한 것뿐이야.
그럴만해.
노래 빨리 틀어봐.
준비했다.
어? 빨리.
어. 네.
어.
으. 뭐 또 어때?
제발 이제 그만 좀 멈춰. 너네 이거 범죄야, 몰라?
아, 미친년들이 쌍으로 뒤지려고 지랄하네. 씨. 그래서 그래서 어쩔 건데? 왜 이제까지 가만히 있다 이제 와서 꼴값인데? 너 약 먹었냐?
너네 학폭에 신고할 거야.
야, 아, 증거 있어? 증거 있냐고!
뭐하러?
혜미, 승주, 영은 너네 내 톡 왜 씹어? 죽을래? 엘사년도 아웃이야! 야, 땅거지, 너 왁구도 후진현이 남자한테 꼬리치냐? 요한이도 널 거지 동정하는 거야. 착각하지 마라. 근데 너네 미술실에서 둘이 붙어 있었다며. 걸레 같은 놈. 똑바로 살아.
네가 애비 망신을 시켜? 어? 호래비가 너 뒷바라지 해줬더니 뭐 사람을 패? 네가 깡패야? 깡패야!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미안해, 민이야. 내가 진심으로 용서를 빌게.
It's a beautiful day.
빛나가 손목을 긋고 병원에 입원한 지 한 달이 지났다. 정신과 치료도 받는 중이라고 들었다. 그동안 아이들은 채소와 꽃을 열심히 키우면서 웃음이 넘쳐났고 학교는 작은 녹색 정원이 되었다. 며칠 후에는 빛나가 학교로 돌아올 거라고 한다. 사랑은 우리에게 반드시 돌아오는 부메랑이다. 우리는 모두 눈물을 품고 가시를 세우는 선인장이었던 것이다.